안녕하세요. 금융과 행복 네트워크의 의장 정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금융과 행복 네트워크 기획이사 박원주입니다. 오늘 <laughs> 우리는 금융윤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건데요. 윤리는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에서 필요한 이치, 덕목 이런 것들이잖아요. 금융윤리도 금융환경 생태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데 윤리하면 뭐 그거 뭐 몰라? 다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는 것 같아서 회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금융윤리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금융윤리가 뭐니? 이렇게 지금 물어보신 거잖아요.
<laughs> 네네네.
금융윤리는 나에게 이익이 되는 상황과 내가 대하고 있는 고객에게 이익이 되는 상황이 상충될 때 고객의 이익을 더 우선으로 하는 것이 금융윤리가 아닐까. 금융윤리는 사실 답이 있는 것이고 회색지대라고 저는 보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말이 쉽지 사실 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는 다 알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고객의 이익을 우선하는 게 실제로 나한테도 이익이 되면 좋겠고 회사한테도 이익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인식이 더 강하니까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윤리적으로 행동하면 좋은 게 뭔데? 라고 했을 때 윤리적으로 행동하면 내가 대하는 고객에게도 좋고 결국은 나에게도 좋고 회사에게도 좋으면 금상첨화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시스템적으로 완벽하게 이루어지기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금융 전문가로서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윤리적인가 라고 하는 측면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런 측면으로 볼 때는 법이나 규제 이런 것들을 지키는 것보다 나의 고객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태도, 그다음에 사고방식, 행동하는 기술 이런 것들이 금융윤리교육의 핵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고요. 이해 상충 상황에서 이제 판단이 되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누구나 우리 사람과의 상호작용에서는 상대방에게 내가 받고 싶은 대우가 있잖아요.
그렇죠. 역지사지죠.
네, 그렇죠. 내가 받고 싶은 상품과 서비스를 제안하는 판매자에게는 나는 신뢰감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람과 더 많은 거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내가 대우받고 싶은 대로 고객도 대우받길 원할 거다라고 생각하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이 보험 소비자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대우받고 싶은 대로 고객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거를 생각하고 사고하고 그렇게 대하는 것이 윤리교육의 핵심이고 아주 간결한 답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금융윤리는 유독 부정적 결과가 나왔을 때, 민원이 나왔을 때, 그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또는 큰 사건이 벌어졌을 때.
그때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윤리적 행동을 하는 그 과정, 우리가 행동을 하는 과정이 되게 중요한데 항상 사후에 뭔가 수습하려고 하는 데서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게 뭐냐면 윤리를 그 당시에 해야 되는 행동으로 봐야 되는데 윤리는 항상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나중에 나오니까 그러면 윤리적인 행동을 어떻게 측정해? 라고 하는 거에 너무 초점을 맞추는 거죠. 근데 그런 행동을 측정하는 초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우리가 소비자를 만났을 때 어떻게 내가 하는 것이 윤리적인가에 대한 행동의 기준들을 살펴보는 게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윤리라는 거는 이치, 도리 이런 걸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뭔가 좀 불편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게 정직하게 행동하고 진심으로 행동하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당신 윤리적으로 행동했나요? 그런 말보다는 사람을 대할 때 진심으로 다가갔나요? 정말 내 마음같이 저 사람도 생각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다가갔나요? 그런 것들이 좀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네. 그래서 윤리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은 소비자에게 자기가 아주 정직하게 성실하게 행동하는 것이고 소비자에게 니즈에 맞춰서 고객이 원하는 정보를 모두 정직하게 성실하게 보여주고 또 그렇게 설명하고 이런 것이 윤리적인 행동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결국 그렇게 행동하면 회사의 평판도 좋아지고 자기도 고객이 떠나지 않고 특히 보험 분야는 그렇잖아요. 장기 상품이다 보니까 떠나지 않고 계속적으로 머물러 있도록 하는 것이 결국 본인에게도 좋고 회사에게도 좋기 때문에 윤리적이란 말 자체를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반드시 내가 소비자를 만나면 해야 되는 당연한 거 아닐까.
윤리라고 하면 대부분 법, 규정, 규제? 이런 것들을 먼저 떠올리는데요. 사실은 가치라고 생각해요. 모두가 나눠야 될 가치. 그런데 그 가치가 유독 이 금융 환경에서는 금융 소비자를 기본 마음에 두고 그 전문가로서의 직업 윤리를 잘 발휘하는 건데 그 직업 윤리라는 게 법과 규정을 지키는 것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사람 사이에 아주 진심 어린 그런 가치의 공유? 이렇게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금융윤리는 답이 없어 이렇게 말하기보다는요, 금융윤리는 배울 수 있고 충분히 훈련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핵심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네.
금융 전문가로서 고객의 신뢰를 얻어서 계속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윤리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필수적인 어떤 트레이닝 과정이 아닌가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아까 그 훈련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 윤리적 행동에 대한 어떤 훈련을 하면 좋을까요?
현장에서 실제 벌어지는 상황에서 많은 사례들이 있잖아요. 왜 윤리적이지 않은가, 또는 내가 지금 행동하는 이 행동은 과연 윤리적이었을까? 라는 거를 내가 소비자에게 가지고 있는 정보를 정직하게 성실하게 알리고 또 설명하고 객관성의 원칙 같은 걸 지켰을까? 라고 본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기본적인 건데 이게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잘 실천되지 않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이 되는 덕목이다 보니까 소홀히 할 수도 있어요.
네, 맞아요.
우리가 파란불일 때 건너야 된다는 거를 잘 지켜야 되는 것처럼 반드시 해야 되는 건데 그냥 간과할 수 있었던 그런 것 같고, 결국은 금융윤리는 금융 전문가로서 내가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나 자신을 위해서 필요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금융윤리를 잘 지키는 거는 내 자신에게 일단 굉장히 좋은 것이고, 내 자신과 더불어 내 고객도 좋은 것이고, 우리 회사도 좋은 것이고, 그런 문화가 좀 형성됐으면 좋겠어요. 그 윤리에서 윤리적 어떤 행위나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윤리 분위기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윤리적인 분위기가 형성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분위기 형성을 위해서 지금 금융윤리 교육이 <laughs> 필요하다라는 거죠.
네네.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네.
지금 말씀하신 나한테 이익이 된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는 것도 좋고, 잘못 판매된 금융상품 때문에 피해를 받는 소비자들이 많기 때문에 전 가끔씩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잘못 판매된 금융상품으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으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될까? 그 사람들의 인생은 어떻게 될까? 그렇게 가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그 질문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내가 판 이 상품이 무차별적으로 돼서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라는 거를 고려하는 그런 스스로에게 질문도 굉장히 금융윤리적 행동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질문들을 만들고 좋은 질문들을 서로 동료들과 나누고 서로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질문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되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내가 이 지금 상담하고 있는 이분의 인생을 내가 굉장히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는 것도 상당히 기본적이지만 윤리적인 어떤 행동 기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국의 금융윤리와 관련된 시스템이나 이런 정보들을 보니까 사실 우린 윤리교육하면은 그냥 일반적으로 지식을 전달하는 강의, 법규를 전달하는 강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요. 사실 윤리적인 문제는 지식 문제가 아니라 서로 토론하고 어떤 상황에 대해서 discussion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서로 하면서 태도와 습관을 키우는 그런 교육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이 분야에서 너는 어떻게 생각해? 나는 어떻게 생각해? 이런 의사 교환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긴 드네요.
지금 우리가 하는 이야기들이 좀 뻔한 이야기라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뻔한 이야기가 안 되고 있는 거고 그것이 어떤 제한된 그런 법에 있어서의 규제의 측면으로 바라보기보다는 그 이상의 행동의 어떤 측면으로 바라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해외 선진국에서는 그 주요 회사 곳곳에 커피 메이커가 있는 곳 또는 복사기가 있는 곳 이런 곳에 굉장히 좋은 질문들을 많이 던져놓고 붙여놓는다고 해요. 그래서 금융인이 이런 것들을 금융 전문가로서 항상 좀 체화해서 생각해봐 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거든요. 어떤 질문들이 있을까요?
저 봤어요. 그런 <laughs> 이게 문서를 봤는데, 뭐, 자신한테 이익이냐, 고객한테 이익이냐, 그런 걸 이제 질문을 던져놓는 거죠.
네. 그게 제일 좋구나. 네, 네.
그 다음에, 뭐, 나는 정직하고 진실하게 고객을 대하나, 뭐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고객이 알고 싶어하는 정보를 나는 제대로 잘 제공하고 있는가?
네.
이런 질문도 될 것 같고요.
고객 중심으로 내가 대우할 때 우리 회사는 나에게 공정한 대우를 하는가? 이런 질문도 되게 좋은 질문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금융윤리가 왜 필요하고 어떤 생각을 해야 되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쯤 하고요. 그러면 실제 상황에 있어서 금융윤리를 적용해 보는 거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보험 상품을 판매하는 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소비자를 전반적으로 상품의 모든 거를 이해해야 되고 또 이게 보험 상품의 판매자인 설계사를 신뢰하고 가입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네. 금융산업 전반에 온라인이 굉장히 보편화돼 있잖아요. 그런데 유독 보험산업은 전통 대면 채널이 아직까지도 압도적으로 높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보험 상품을 이제 설계사와 소비자가 직접 대면으로 만나서 처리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서로 신뢰 부분은 다른 어떤 금융산업, 금융상품보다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보험 상품이 워낙에 장기 상품이고 눈에 보이는 게 바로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그럴 수 있는 그런 서비스 영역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보험 상품이 다른 어떤 상품보다도 유독 소비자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그 소비자 민원이 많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는 보험 소비자가 그만큼 불만족했다라는 거고, 사실 거기에 윤리적 행위가 있었나 의문을 들 수 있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얼마 전에 그 사회초년생에게 판매하는 종신보험이 좀 민원이 많아서 문제가 됐었어요.
네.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봤어요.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어떻게 하는 게 금융윤리적인가 한번 예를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 네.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종신보험 자체가 나쁘다기보다는 모든 금융상품은 그 나름의 또 가치도 있고 의미도 있을 거예요.
그럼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사회 초년생에게 장기간 납입을 해야 되는 고정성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종신보험을 판매하는 게 과연 괜찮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회 초년생 같은 경우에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앞으로 생애 이벤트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당장은 돈을 모으고 이런 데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종신보험이라는 게 저축성이 아니라 보장성 보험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laughs> 가족 구성원도 아직 없고 그런 상황에서 사회초년생에게 맞는 금융상품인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할 필요 없이 조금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네.
왜 사망 후에 사망보험금을 걱정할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금융 전문가인들이신데 종신보험을 사회초년생에게 판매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네, 네. 네. 나름 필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종신보험을 판매하는 게 자신에게 더 이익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요.
진짜 이익이 돼요? 이익이 되니까 팔았을까요?
종신보험을 판매하면은 수수료가 일단 <laughs> 더 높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이제 항상 우리가 앞에서 금융윤리 얘기할 때 고객 이익을 우선하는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이 상황은 사회초년생에게 종신보험을 많이 판매해서 민원이 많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금융소비자보호법의 적합성의 원리하고는 좀 위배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적합성 원칙에 일단 위배가 되는 거죠.
그쵸. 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우리가 항상 고객을 대할 때 그 사람의 재무 상황, 그 다음에 생각하고 있는 목표, 이런 것들에 맞는 금융상품을 추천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조금 그 원칙에서는 좀 벗어나지 않았나. 그래서 소비자 불만이 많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지금 그 역지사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내 아들이고 내 딸이다라고 생각했을 때 과연 사회초년생이 여러분의 그 자녀들에게 종신보험을 권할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을 생각하면 내가 윤리적이었을까 아니었을까, 물론 모든 사회초년생이 같은 조건은 아니겠죠.
그럼요.
예, 그러겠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바꿔서 생각해 보는 것이 일단 윤리적인 행동의 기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항상 판매자는, 보험인은 이렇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자원이 한정돼 있잖아요. 그 한정된 자원으로 내 재무 목표를 달성하고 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효율적인 금융상품을 구매해야 되는 게 원칙이라고 한다면, 이 사람에게 아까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역지사지, 내가 만약에 내 상황에서 이 상품이 반드시 필요한 <laughs> 상품이었을까?
네.
그렇게 생각해보고 그걸 사회초년생에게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고 상품을 권유하는 그런 행위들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회 초년생에게 종신보험을 판매하는 것은 금융소비자법상으로도 적합성 원칙에도 부합하지도 않지만 사실 윤리적인 원칙의 어떤 프레임 틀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객관성의 원칙에 위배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 윤리적인 행동 자체가 아닐 수 있고 소비자 불만도 나중에 알게 되면 더 커지고 민원도 더 커지게 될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객관성의 원리 얘기하셨는데요. 어떻게 보면 객관성의 원리에서 가장 중요한 게 판단, 판별력, 그리고 그것들을 어디에도 치우치지 않고 잘 이제 소비자에게 맞는 것을 잘 판단하는 그런 능력들이 중요한데요. 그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하시고 현장에서 판매자가 이런 것들을 좀 고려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회초년생들은 미래에 우리 엄청 중요한 자산들이잖아요. 그 친구들이 한정된 자원으로 올바른 효율적인 금융상품을 선택해야지 그 친구들의 미래도 밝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나의 행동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거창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히 파급력이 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보험 상품을 판매하기 전에 윤리적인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상품이 진짜 이 사람에게 필요하고 도움이 될까라고 하는 생각을 한 번 더 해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야 소비자한테 우리가 지지를 받을 거잖아요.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상품 추천해 주셔서 이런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야 내가 신뢰를 받은 거고 그게 또 지속적으로 유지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늘 우리 윤리, 금융윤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잖아요.
네. 네.
사실 금융윤리가 되게 딱딱하고 어렵고
그러니까 또 특별한 뭐가 있을까?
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죠.
네, 네. 사실 특별한 게 뭐가 있어요. 사람 사는 이치고 덕목인데 저는 오늘 나눴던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법이나 규정 그 이상의 것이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덕목을 알고만 있어서는 안 되고 소비자를 대하는 태도와 나의 습관, 그리고 그것이 윤리적으로 체화되는 이런 교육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리적으로 행동하면 나도 이익이고 우리 회사도 이익이고 소비자는 당연히 이익이고 그런 생각들을 좀 함께 공유하는 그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네요.
회사도 이익이고. 네. 네, 오늘 다소 좀 어려울 수 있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또 이렇게 풀어보니까 또 재미있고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유익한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